그 코드가 잘 안 맞아서 대화가 팅팅 튕겨나갔을 때 이왕 사랑하는 사이인데 미지근하게 적당히 사랑하는 사람을, 이 부분이 저한테는 반하는 포인트이기도 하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결혼 결심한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 싶은데요. 제가 최근에 결혼을 했다 보니까 주변에서 결혼을 추천을 하는지, 어떻게 결혼을 결심하게 됐는지 이런 질문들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꼭 결혼에 국한되지 않더라도 좋은 사람을 알아보는 저만의 기준 같은 거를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한동안 좀 사람을 만나고 싶지 않았던 시기가 있었어요. 관계나 이런 거 자체가 질려버려가지고 연애를 하고 싶다는 생각조차 별로 없었던 좀 그런 시기였는데요. 그때 제가 되게 좋아하는 언니를 만나서 얘기를 하는데 언니는 되게 거의 장기 연애만 해왔고 장기 연애를 그때 또 하고 있었어요. 옛날부터 사람을 만날 때 자기만의 기준을 list up을 해놓는 게 있대요. 지금 남자친구도 그 리스트에 80% 이상 부합을 했기 때문에 처음에 만나기로 결정을 했고, 그 나머지 20%에 대해서는 어떻게 변할 것 같은지를 미리 좀 그려보고 사람을 만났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기준 때문에 또 오래 만날 수 있는 것 같다라고 했어요. 그래서 제가 그날 그 얘기를 듣고 집에 가는 길에 메모장을 켜가지고 1번, 2번, 3번 이렇게 제가 사람을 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들을 적어뒀었거든요. 리스트를 한번 써보고 나니까 사람을 만날 때 조금 더 신중해지는 게 있고, 막연하게 어떤 한 가지 모호한 이유로 사람을 제 인생에 쉽게 들이지 않게 되고, 그 리스트를 쓰면서 제가 조금 더 구체적으로 내가 어떤 사람이지? 라고 질문을 던지게 되더라고요. 그거를 되게 오랫동안 믿고 있다가 최근에 이렇게 메모장을 보는데 그게 있는 거예요. 당시에 제가 적었던 기준들을 공유해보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카메라를 한번 켜봤습니다. 1번이 욕을 습관처럼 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저는 말의 뉘앙스라든지 사용하는 단어라든지 목소리 톤이라든지 이런 거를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이에요. 험한 말이나 욕을 들으면 그 부정적인 기운이 되게 쉽게 물드는 그런 사람이어서 그 감정이 동기화가 돼버려요. 내가 만나는 사람이 말을 좀 그렇게 험하게 하고 거칠게 하면은 부정적인 기운을 많이 받아서 지쳐버리는 거예요. 같이 있는 시간 자체가. 1번으로 욕을 습관처럼 하지 않는 사람이라는 기준을 적었던 것 같아요. 두 번째는 강자에게 강하고 약자에게 약한 사람. 사실 반대로 강자한테 약하고 약자한테 강한 거는 우리 모두 다 본능적으로 어느 정도 그렇게 행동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강자한테 강하고 약자한테 약한 사람은 약간 옳고 바름에 대한 자기만의 기준을 세워놓은 사람이구나라고 느껴져서 이 부분이 저한테는 반하는 포인트이기도 하고, 어떤 사람한테 꼭 이성에게 적용할 어떤 이상형이라기보다는 인성적으로 너무 동경심이 드는 어떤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사람이 있으면 만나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걸 적었던 것 같아요. 세 번째는 독립성을 갖춘 사람이. 독립성이라는 게 경제적 독립이 있고 정신적 독립이 있고 생활 습관적인 독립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경제적 독립을 하는 타이밍은 다 다르지만 경제적 독립을 아직 하지 않았다고 해도 내가 언젠가 경제적 독립을 해야 하는 것이라는 걸 이렇게 알고 있고 경제적인 지원을 받고 있는 상황일 때 그거에 대한 어떤 이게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를 알고 있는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의미이고요. 정신적인 독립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이거는 좀 청소년 시기부터 서서히 되어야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정신적으로 독립이 안 되면 성인이 된 이후에도 인생의 이제 중요한 결정들을 부모님이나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런 사람을 만나면 제가 그 사람 너무 무시할 것 같아가지고 그런 정신적 독립은 무조건 되어 있는 사람을 만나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생활 습관적 독립은 기본적으로 이제 자기 주변을 정리하는 습관, 어느 정도 자기가 먹을 거를 해 먹을 줄 아는 능력. 사실 이거는 <laughs> 제가 조금 약한 부분이기도 해서 나보다는 그런 좀 생활력이 높은 사람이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좀 항상 해왔던 것 같고, 이거를 이제 묶어서 독립성을 갖춘 사람이라고 항목을 하나 넣었습니다. 네 번째는 건강한 정신력을 가지고 상식선에서 행동하는 사람인데요. 저는 조금 감정 기복이 있는 편이고 제가 너무 그렇다 보니까 거울같이 만약에 상대방도 똑같이 그 감정의 요동침이 저처럼 이렇게 둘이 같이 파도가 치고 있다고 생각하면 그게 만나서 더 큰 파도가 될 것 같은 거예요. 이런 면에 있어서는 좀 저랑 반대인 사람을 만나야지 저랑 잘 맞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무던하고 감정적 요동이 많이 없는 사람을 매력적으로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상식선에서 행동하는 사람이라는 항목을 넣었는데 감정이 격해져서 비상식적인 행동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런 류의 사람을 만나기에는 제가 안전하다고 느낄 수가 없을 것 같고, 분노의 max를 찍었어도 선을 넘지 않는 자제력을 가진 사람이 저는 오랫동안 옆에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이 들어서 상식선에서 행동하는 사람이라고 항목을 넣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유머 코드랑 분노 코드가 50% 이상 맞는 사람. 코드라는 게 처음부터 다 통하지 않아도 둘이 만나면서 케미 안에서 새로 생기기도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리 만나도 그 코드가 안 생기는 사람도 있거든요. 처음에 50% 정도는 조금 통하는 코드가 있어야지 그 이후에도 거기서 빌드업이 돼가지고 서로 좀 더 맞아지는 게 있다고 생각을 해서 연인 사이에는 사실 사적인 일상 공유 대화를 많이 하잖아요. 별거 아닌 거에도 그냥 까르르 웃을 수 있고 내가 분노했던 거에 대해서 공감을 받을 수도 있고 나도 상대방의 어떤 그런 포인트에 맞춰서 같이 분노해 줄 수도 있고 유머랑 분노가 이렇게 같이 맞았을 때 친구 사이에도 그렇잖아요. 되게 끈끈함이 많이 생긴다고 생각해요. 이게 대화의 코드랑 연결이 되는 거여서 저는 이 부분은 그래도 좀 맞아야 된다고 생각하는 편이에요. 여섯 번째는 나의 자유를 존중해주는 사람입니다.
대놓고 그거 하지 마, 넌 이렇게 해 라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지만 이걸 되게 좀 교묘하게 제가 제 가치관에 대해서 얘기를 했을 때 그런 걸 별로 귀 기울여 듣지 않고 나의 가치관은 이거야 라고 더 밀어붙이면서 제가 거기에 동의를 하게끔 한다든지, 제가 뭐 미래에 나는 이런 이런 걸 하고 싶어 라고 했을 때 그럼 나는? 이라고 제 인생의 중심에 있는 그런 부분에까지 자기 자신의 어떤 목소리를 자꾸 끼워 넣으려고 하는, 사소하게는 이제 제가 입는 옷이나 만나는 친구, 가는 장소 이런 거에 대해서 탐탁지 않아 한다고 해야 되나? 근데 그거를 너 왜 그래? 이거는 내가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라고 당당하게 말할 수 있었으면 좋았겠지만 저는 좀 그러지 못하고 저 사람 별로 안 좋아하니까 가급적이면 다음에 하지 말아야겠다 이렇게 좀 제 행동을 맞춰가다 보니까 나중에는 제가 뭘 좋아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뭘 원하는지도 잘 모르겠고 나의 개성 같은 게 많이 흐려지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제가 하고 싶다는 게 있으면은 그럼 그걸 해봐 이렇게 좀 말해주는 사람이 더 좋고, 서로 끈끈하되 소유의 관계가 아니고 각자 인격을 좀 존중하는 그런 관계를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일곱 번째는 위기 상황에 처했을 때 무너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아무리 멋있고 그런 사람도 삶의 위기 상황이나 좀 힘든 일이 닥치는 거는 피해갈 수가 없잖아요. 그럴 때 좀 무너지지 않는 단단한 사람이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타고난 강인함이 아니어도 위기를 맞이했을 때 좀 이렇게 의지를 낼 수 있는 사람? 이걸 버텨내겠다, 해결해 나가겠다, 가능한 방법을 좀 생각하고 자기 자신을 어느 정도 추스릴 줄 아는 그런 성숙한 사람을 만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여덟 번째는 같이 있으면 편한 사람인데요. 이건 너무 당연하고 기본적인 거라고 생각을 해요. 처음에는 당연히 좀 어색할 수가 있거든요. 여러 번 만나도 불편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까 말했던 그 코드가 잘 안 맞아서 대화가 팅팅 튕겨나갔을 때 더 어색해지는 것 같고, 그런 사람하고는 그냥 같이 있으면은 말이 많거나 없거나 편안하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있어요. 9번. 나를 아껴주는 사람. 이왕 사랑하는 사이인데 미지근하게 적당히 사랑하는 사람을 만나고 싶진 않았어요. 내 감정이 그 정도일 때는 나는 만나지 않겠다. 상대의 감정도 그 정도인 사람을 만나면 내가 너무 애정에 더 목마른 사람이 돼버릴 것 같은 거예요. 진짜 한 끗 차이인데 다정하게 대해주고 항상 예쁘게 말해주고 매너 있게 행동하고 이런 사람이지만 사실은 그 출발점이 젠틀한 나 자신이 좋아서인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런 사람보다는 정말 저를 아껴주고 싶은 마음이 더 앞서서 뭔가 그렇게 말과 행동을 해주는 사람을 만났을 때 되게 안정감을 크게 느끼고 정말로 사랑받는다고 느껴지기 때문에 그런 사랑을 좀 받고 싶은 마음이 있었고, 사랑을 좀 잘 줄 줄 아는 사람을 제가 만나고 싶었던 이유 중에 또 하나는 예전부터 출산을 하고 싶다는 생각이 있었거든요. 이런 태도를 가진 사람이면 아이한테도 사랑을 많이 줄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그런 사람을 제가 만나고 싶었던 것 같아요.
여기까지고요. 제 메모장에는 이렇게 1번에서 9번까지 리스트가 있었어요. 이거를 발견을 해가지고 지금 제 남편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니까 정말로 한 80% 정도는 부합이 되는 거예요. 당시에 이렇게 작성을 했던 게 무의식 중에 뭔가 작용을 해서 여기에 그래도 꽤나 부합하는 사람을 만나게 된 것 같다는 생각이 지금에서 드는 거죠. 한 번쯤 그냥 자기만의 그런 기준을 좀 정해보는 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